서울시장에 도전하는 더불어민주당 박영선 후보가 시대전환 조정훈 후보와의 단일화에서 승리했습니다. 열린민주당 김진애 후보와의 단일화는 물밑 협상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국민의힘 오세훈 후보와 국민의당 안철수 후보의 야권 단일화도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 취재기자와 얘기 나눠보겠습니다. 자, 지혁배 기자. 더불어민주당 박영선 후보와 시대전환 조정훈 후보 간의 단일화 결과가 발표됐죠?
네, 그렇습니다. 더불어민주당 박영선 서울시장 후보가 시대전환 조정훈 후보를 꺾고 양당의 단일 후보로 선출됐습니다. 단일화는 이틀간 진행된 100% 국민 여론조사 결과를 바탕으로 결정이 됐는데요. 당초 어제 발표할 것으로 알려졌지만 여론조사가 빨리 끝나 그제 발표가 이루어진 겁니다. 여론조사 결과는 양측의 합의에 따라 공개하지 않았습니다. 박영선 후보는 시대전환이 가진 서울의 미래를 향한 긍정적 에너지가 서울시 대전환 21분 도시와 잘 어우러져 서울이 업그레이드 될 수 있다며 소감을 밝혔습니다. 양당은 1인 가구 주택 청약제도 개편과 플라스틱 재활용 인센티브 제도 공약을 공동 공약으로 채택했습니다.
서울시장 선거 여권 단일화 문제, 이제 열린민주당 김진애 후보와의 협상을 남겨놓고 있죠.
네, 그렇습니다. 김진애 후보는 어제 의원직에서 물러나면서 단일화에 충실하게 임하겠다는 입장은 변함이 없다고 다시 한번 확인했습니다. 김 후보는 민주당의 세 번의 토론회, 배심원단 당원 투표와 시민선거인단으로 꾸려진 평가를 요구하고 있습니다. 민주당은 가능한 한 빨리 결론을 내겠다는 입장인데 정치권에서는 양측의 의견차가 남아있어 후보 등록 막바지까지 협상이 이어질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네, 그런데 박영선, 오세훈, 안철수 후보가 한 자리에서 만났습니다. 어떤 이슈에서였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영등포 공군회관에서 열린 세계 여성의 날 기념 행사에서 3명의 후보가 함께 자리했습니다. 안철수 후보는 국민의당 대표 자격으로 참석을 했고 박영선, 오세훈 후보는 각 당 후보 자격으로 참석한 겁니다. 여성의 날 행사에서 던져진 세 후보의 메시지는 각각 달랐습니다. 박영선 후보는 여성의 권익 신장을 언급했습니다. 변화는 도전으로부터 온다며 서울시의 첫 여성 시장이 되겠다고 밝혔습니다. 또 오세훈 후보는 서울시장 재임 시절 추진했던 여성 행복 프로젝트를 소개했습니다. 다시 서울시장이 되면 여행 프로젝트 시즌2를 선보이겠다며 기대해달라고 말했습니다. 안철수 후보는 여성 성범죄 근절을 언급했습니다. 서울과 부산 등 이번 재보궐선거가 단체장의 성범죄로 치러진 것임을 재차 강조한 것입니다.
앞서 2차 단일화를 남겨놓은 여권 얘기 짚어봤는데 야권 단일화 작업은 어떻게 진행되고 있습니까?
네, 이틀 전입니다. 지난 일요일 밤에 안철수, 오세훈 후보가 맥주 회동을 진행했습니다. 야권 후보 단일화를 두고 두 후보가 만난 건 처음입니다. 안철수 후보가 관련 언급을 했습니다. 미팅은 1시간 반 정도 진행이 됐고 큰 틀에서 합의를 이루자는 데 공감대를 이뤘다고 밝혔습니다. 또 만약에 여러 가지 합의가 잘 안 되면 당에 맡길 게 아니라 후보들이 직접 나서서 풀기로 했다고 말했습니다. 단일화를 이루겠다는 의지가 재차 확인된 것으로 분석됩니다. 한편 양측은 단일화를 위한 실무협상팀 인선을 완료했습니다. 각각 3명씩 총 6명이고 오늘 첫 미팅을 시작으로 일정 등 조율을 할 예정입니다.
네, 이 야권 단일화의 속도가 붙을 전망이군요. 자, 지혁배 기자 잘 들었습니다.